네, 안녕하세요. 바른딜러 오대표입니다. 오늘도 저희 바른딜러 유튜브 채널에 방문해주신 고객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자동차의 와이에프 쏘나타 중고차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전히 세련되고 멋있는 외관 디자인으로 많은 고객분들께서 꾸준히 찾아주시는 차량입니다. 또한 국내 중형급 세단 중에서는 가장 인기가 많은 차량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와이에프 쏘나타 차량은 이제는 중고차 시장에서 부담없는 시세로 만나볼 수가 있는 가성비가 우수한 중고차이기도 합니다. 쏘나타 차량을 처음 접해보시는 고객분들께서는 저희 바른딜러 매장 방문하시면 이 차량 직접 충분한 시운전과 하부 상태까지 확인해보시고 구매 결정하실 수가 있으니 언제든지 매장 방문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는 와이에프 쏘나타 차량, 고객 여러분들께서 좋아하시는 그리고 인기가 있는 검정 색상의 깔끔한 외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 차량은 전 차주분께서 정말 꼼꼼하게 관리를 하면서 타고 다녔던 차량이며 보링 작업을 완료한 차량이다 보니 엔진 컨디션은 최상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여러분께서 직접 시운전을 해보셔도 우수한 컨디션에 정말 마음에 들어 하실 겁니다. 그 외에도 주행거리 부분에서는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를 달렸고 성능 기록부를 확인해 보셨을 땐 아쉽게도 단순 교환은 있지만 무사고 판정을 받은 차량이니 걱정 없이 타고 다닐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우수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으며 가격적인 부분에서도 부담없는 중고차 시세로 만나볼 수가 있는 와이에프 쏘나타 차량, 그럼 지금부터 이 차량의 간단한 정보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 년형의 차량입니다. 최초 등록일은 이천구 년도에 등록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와이에프 쏘나타 이 점 영 프라임 최고급형 가솔린 등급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만 사천 킬로미터를 달렸으며 사고 이력은 아쉽게도 단순 교환은 있지만 무사고 판정을 받은 차량입니다. 전체적으로 우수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와이에프 쏘나타 차량, 그럼 지금부터 이 차량의 외관부터 실내, 그리고 하부, 시운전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이번 시간에 검차해볼 차량의 하부는 와이에프 쏘나타 차량입니다. 와이에프 쏘나타 차량 하부 상태 꼼꼼하게 검차해 보신 후에 구매 결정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운전석 측, 사이드 부분과 중앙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하부 코팅이 잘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부식 또는 녹슨 현상이 심하게 발생된 부분은 없으니 걱정 없이 타고 다닐 수 있습니다. 보조석 측, 운전석 측과 마찬가지로 하부 코팅이 잘 되어 있고 부식 또는 녹슨 현상이 심하게 발생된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운전석 측 조인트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누유가 되거나 손상이 된 부분은 없습니다. 보조석 측 누유가 되거나 손상이 된 부분은 없습니다. 오일팬 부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이에프 쏘나타 중고차의 하부 상태를 검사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저희 바른딜러 매장 방문하시면 차량의 하부를 직접 확인해 보시고 구매 결정하실 수가 있으니 언제든지 매장 방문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큰 문제 없이 좋은 상태를 확인할 수가 있는 와이에프 쏘나타 차량의 하부였습니다. 이번 시간에 시운전해볼 차량은 약 십만 삼천팔백 킬로미터를 달린 와이에프 쏘나타 차량입니다. 와이에프 쏘나타 차량 시운전하면서 엔진과 미션 그리고 하부 상태 꼼꼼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지턱을 넘었을 땐 하부에서 발생되는 안 좋은 소음은 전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주행 중 엔진에서 안 좋은 소음이 발생하거나 미션 변속이 잘 안되거나 심하게 튕기는 현상도 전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와이에프 쏘나타 차량, 여러분들께서도 저희 매장 방문하시면 이 차량 직접 충분한 시운전을 해보실 수가 있으니 언제든지 매장 방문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이에프쏘나타 중고차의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광택 작업이 완료가 된 후 매장에 입고된 차량이다 보니 전체적으로 깨끗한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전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화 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중앙 그릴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보조석 라이트, 백화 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본넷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심하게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면부 범퍼 부분, 범퍼가 깨지거나 찌그러짐 또는 눈에 띌 정도로 큰 스크래치는 보이지 않습니다. 보조석 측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휀다 부분, 스크래치 또는 심하게 찌그러진 부분은 없습니다. 약간의 스크래치를 붓터치한 흔적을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현장에서 보셔도 거의 티가 나지 않으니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전면부 도어, 후면부 도어, 다른 각도에서 전면부 도어, 후면부 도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심하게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후면부 휀다 부분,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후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일램프, 백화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백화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트렁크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심하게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후면부 범퍼 부분, 범퍼가 깨지거나 찌그러짐 또는 눈에 띌 정도로 큰 스크래치는 보이지 않습니다. 운전석 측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 휀다 부분, 스크래치 또는 심하게 찌그러진 부분은 없습니다. 후면부 도어, 전면부 도어, 다른 각도에서 후면부 도어, 전면부 도어. 눈에 띌 정도로 큰 스크래치 또는 심하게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약간씩의 작은 스크래치들을 붓터치한 흔적을 현장에선 볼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거의 티가 나지 않으니 크게 신경 쓰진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전면부 휀다 부분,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와이에프 쏘나타 중고차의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광택 작업이 완료가 된 후 매장에 입고된 차량이다 보니 전체적으로 깨끗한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약간씩의 생활의 흔적은 있었지만 이러한 부분들이 범위가 크지 않고 티가 많이 나지 않으니 크게 신경 쓰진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희 바른딜러 매장 방문하시면 여러분들께서도 직접 충분한 시운전과 하부 상태를 확인할 수가 있고, 또한 매장 방문이 어려우신 고객분들께서는 저희가 직접 비대면 탁송 거래를 진행해드리고 있으니 부담 없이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운전석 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오십 퍼센트가량 남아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 없으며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운전석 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육십 퍼센트가량 남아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 없으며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보조석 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오십 퍼센트가량 남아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은 없지만 사이드 부분에 약간씩의 생활 스크래치가 있으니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보조석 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육십 퍼센트가량 남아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 없으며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와이에프 쏘나타 중고차의 실내 옵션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주행거리 십만 삼천팔백육십구 킬로미터, 하이패스 룸미러, 버튼 시동, 앞좌석 열선 시트, 오디오, 오토 에어컨, 핸들 리모컨, 접이식 사이드미러, 운전석 전동 시트, 후방 감지 센서. 와이에프 쏘나타 중고차의 실내 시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좌석 시트 상태, 심하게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은 없으며 전체적으로 양호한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조석 측, 심하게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으며 전체적으로 양호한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 역시 심하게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으며 전체적으로 깨끗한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와이에프 쏘나타 중고차의 트렁크 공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이에프 쏘나타 중고차의 성능 기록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 등록번호, 차대번호, 성능 검사를 받을 당시의 주행거리입니다. 튜닝 이력, 특별 이력, 용도 변경 이력, 침수, 화재 이력은 없습니다. 자동차 사고 이력, 자동차 세부 상태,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와이에프 쏘나타 중고차 매물 영상을 시청해 보셨습니다. 어떠셨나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는 고객 여러분들께서는 저희 바른딜러 대표번호 또는 핸드폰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친절하고 신속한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요즘에는 매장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으신데요. 저희 바른딜러 측에서는 비대면 거래, 탁송거래, 그리고 방문 판매로 고객 여러분들께서 편리하고 안전한 중고차 거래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고 있으니 부담없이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는 와이에프 쏘나타 차량, 엔진보링 작업이 되어 있는 차량이다 보니 정말 우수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으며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그리고 부담없는 중고차 시세로 형성이 되어 있는 가성비가 우수한 차량입니다. 항상 저희 바른딜러로 믿고 상담을 신청해 주시고 계약까지 진행해 주시는 많은 고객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중고차 매물 영상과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